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빛과 어둠의 전쟁이라는 출시 예정 신작 RPG 모바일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이야. 어떤 게임인지 영상을 먼저 보고 갈까?
널 죽이는 건 일격으로 충분한다.
이게 참 너무 약하군.
마법은 우리를 이끈다.
썩어빠진 이 세상, 내 분노의 불길 속에서 파멸하라.
영상을 봐도 뭔 게임인지는 모르겠. 공식 라운지에는 방치형 모바일 게임이라고 나와있네. 그리고 이런 영웅들이 나오는 RPG 게임. 스샷도 한번 보자. 빛과 어둠의 불꽃 튀는 정면 승부, 역대급 푸짐한 보상, 혜택과 만족도의 전쟁, 천차만별 전투 스킬, 전략과 과금의 전쟁. 이게 게임 플레이 화면인가 보다. 다채로운 컨텐츠 모험, 참신함과 익숙함의 전쟁, 빠른 육성 원터치 조작, 시간과 자원의 전쟁. 봐도 모르겠는데 게임 소개는 대략 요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성급도 있나 보다. 5성 궁극의 생체 병기 증정, 사전 예약을 하면 준다고 하네. 이 사전 예약 페이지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써놓도록 할게. 사전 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사전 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추가로 스토어 사전 예약을 하면 추가 보상을 준다고 하네. 이것도 챙겨놔야겠지? 그리고 사전 예약을 많이 참여할수록 더 많은 보상도 준다고 하네. 공식 라운지 특별 이벤트, 갤럭시 S22 울트라, 아이패드 미니 6, 구글 기카, 문상 요런 것들을 준다고? 이건 꼭 해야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사전 예약한 다음에 SNS에 그걸 공유하고 공유한 걸 이벤트 게시판에 인증하면 참여가 된다고 해. 나도 해야지. 제발 당첨되라. 제발 갤럭시 S22나 아이패드 미니 6 당첨되라. 당첨되라. 이곳은 빛과 어둠의 전쟁 네이버 공식 라운지고 사전 예약 공유 이벤트 게시판, 여기다 글을 쓰는 거야. 신작 게임 사전 예약은 일단 해놓고 보는 거지. 관심 있는 겜생 친구들도 미리미리 사전 예약 해놓고 나중에 출시했을 때 혜택 꼭 받도록 해. 빛과 어둠의 전쟁이라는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 여기까지.